네 영혼은 내 것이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알바트로스 쓸모없어요, 여기저기서. 해골망령도 쓸모없어. 차라리 물동이꾼은 좋지. value 높은 게 좋아요, 여기선. 턴조. 또 턴조.
죽은 자의 뼈. 완벽해.
신성한 폭발 마렵네요. 신폭 마렵다. 안 나온다. 침투원 내야지. 왜냐면은 저승길잡이 있어가지고, 예, 저승길잡이 있을 때는 침투원 내는 게 제일 저승길잡이랑 시너지가 좋아가지고. 야, 다 박힌다. 몇 대 몇 교환이야 이게. 개꿀띠. 왼쪽 왼쪽. It's the left, left, left. Fucking right. 다음에 저승길잡이 내면 되지. 아, 뭐야. 악마사냥꾼 이기려고 늪수액을 2개를 넣었네요. 다들 지금 악마사냥꾼 혐오증에 걸려있어. 걸릴만 하긴 한데 이거 아낄게요. 무한의 숨결 여기다 쓰는 거 좀 아까워서.
말의 시작이.
일단은 저승길잡이 꿀 빨 수 있을 때 꿀 빨자. 제가 상대방이라면 일단은 3-2로 두 번 치겠죠. 그 다음에 나온 거를 주문으로 한 번 더 잡겠지. 네, 이걸 또 주문으로 잡겠지. 저였어도 이렇게 했을 것 같긴 해요. 사실 그래서 그냥 영능하고 힐만 하고 넘겨도 됐어, 솔직히. 그렇게 플레이해도 상관없었어. 자, 교환하고 물동이꾼 내면 되겠네요.
너의 시간이 왔다. 자, 목마르신 분.
백불. 흑마법사는 영능이랑 좀 들어보는 게 많아가지고 제가 알바트로스 섞어 넣어봤자 금방 다 복구하더라고요.
용군주시여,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난 복구를 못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러지 뭐.
당신에겐 안 줘요.
때려주고 좀 합시다. 이거 뭐 소생 지금 몇 다 쓰기 좀 아깝잖아요. 황천 숨결 4뎀 주고 힐하고 톡 에 용족이 있다는 거 확인됐고, 또 value 싸움 가야겠네. 12대 21이기 때문에 무조건 value 싸움 가야 돼요. 쉽게 말해서 다 버티면 이기고 못 버티면 진다고 볼 수 있죠. 서약을 써? 아깝다. 앞에 터져서. 아, 알바트로스 극혐이네.
당연히 그냥 턴종합니다. 어차피 시간 내 편이니까.
나는 생명과 희망을.
이런 알렉 기다리고 있었다는데 친구야. 알렉 같은 거 뜨면 뭐 이런 거 써도 되는데 이거는 좀 더 좋은 상황이 있을 것 같고 죽음으로 잡아주죠. 영능 써주고 빈필드에는 침투원 잘 안 냅니다. 어허허, 대규모 부활 너무 좋다. 하나 더 쓸까 그냥? 아, 미쳤다. 이거 두 개가 떠버린다고요? 대규모 부활을 4번 쓸 수 있다고요? 이게 게임인가요?
용군주시여, 당신의 비는
그쵸? 상대방이 이렇게 하수인 냈을 때 침투원 내면 된다는 거예요. 상대방이 알렉 냈기 때문에 슈팅해서 저를 죽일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
그래서 곧 돌아오신대.
어이씨, 빡센데 근데? 나이스. 침투원 였다가 룬새기기. 든든합니다. 한 장으로 든든해요. 룬새기기 해놓으면. 뭐지? 아, 무기로 잡겠다. 무기로 잡겠다는 마인드 인정. <gasps> 뭐야 이거? 이건 기분이가 좀 나쁜데? 근데 이렇게 나오면은 영웅 거울을 쓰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요 사실 진짜. 이런 거 좀 잡아래요. 아, 영어 잡았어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무한의 숨결 영웅 거울을 했다가 이제 value가 똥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잡고, 나이스. 그냥 이거 그냥 계속 써. 이걸로 계속 가 그냥. 대규모 부활로 일단 가. 나이스. 3-7 컷. 겁나 좋고. 아, 알바트로스 조금 극혐인데. 숨결. 무한의 숨결에다가 여기에 회계 정도 칠만, 아예요. 회계 정도 칠만하죠. 망령 써줘도 될 것 같아요. 갈라크론드 방패 뭐 까는 건 다 막은 것 같은데 엔간한 건? 이제 뭐 남은 거는 제피르스나 제피 한번 막아야겠다. 제피랑 하나 더 있는데 알렉, 제피랑 알렉 같은 거 쓸 수 있거든요. 어이구, 또 엄청 까는구만.
하늘 영혼이 또 하나 있구나.
이거는 무숨을 쓰고 교환을 하면 또 될 것 같죠? 무숨 또 써주고.
난 더욱 강해졌다.
뭐야. 아, 실수했네. 영거울 쓸게요 그냥. 아깝긴 한데 여기서 주도권 잃어버리면 기분이가 안 좋으니까. 그리고 저것들은 부활돼도 밥값은 하니까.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나라면 티리온 낸다. 티리온이 15딜 박을 수 있기 때문에.
빛의 신념을
그쵸? 힝힝 홍행 홍힝힝. 네, 대규모 부활 쓰죠. 아, 곧바로 이 자식이 나오네, 신봉자가. 하여간 얄구죠. 무기 착용. Oh my god.
죽은 자의 뼈. 완벽해.
그럼 뭐 알바트로스만 안 뜨면 성공일 것 같긴 하거든요.
종말의 시작이다.
난 더욱 강해졌다.
괜찮은데? 여기다가 그냥 룬세이기 발라버려야겠다.
카드가 없다.
이러면은 여기서 화염의 역병 한번 빠질만한데.
난 더욱 강해졌다.
근데 이렇게 하고 알렉 내면 좀 노답이긴 해요. 알렉 있냐?
생명은
아, 막장이 알렉이냐? 하필 막장이 알렉이야. 황폐나 뭐 그런 거 떠줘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알바트로스 쳐 뜨고 있죠.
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구나. 보아라.
아, 아까 거울 쓰면 안 됐긴 했다. 거울 쓰는 게 좀 낭패였다. 거울 쓰는 게 겁나게 손해였네. 아, 상대방 알바트로스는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예요? 이럴 거였으면 카르투트의 룬색이겠지.
너에게 미래란 없다.
다행이다. 한번 떠긴 해서. 근데 여기서 뭐가 뜨느냐가 진짜 중요한데? 나이스인데?
보아라.
겁나 나이스네, 이건. 이렇게 나와준 건 되게 나이스네. 화염의 역병 쓰겠지. 어? 화염의 역병을 굳이 안 쓴 이유가 있나? 나이스네. 이거 이기나?
수 없어요.
이걸 이렇게 이기나? 이렇게 하고 또 화염의 역병 나올 거고. 나이스. 이걸 이기네? 운빨 지렸다. 영혼거울 쓸게요, 이거. 쓸만한 것 같아.